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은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는 2025년 여름 휴가철 농축산물 할인 환급 행사에 강진읍 시장이 참여한다고 29일 밝혔습니다. 이 행사는 오는 8월 4일부터 8월 9일까지 6일간 전국 130여 개 전통시장이 함께합니다. 이번 환급 행사는 여름 휴가철을 맞아 시장 방문객을 유도하고 장바구니 물가 부담을 줄이기 위한 전통시장 소비 촉진 사업으로 한시적인 환급 이벤트입니다. 강진읍 오감통시장을 방문해 국내산 신선 농축산물을 구매하면 행사 기간 중 1인당 최대 2만원까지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행사 기간 중 강진읍 시장 내에서 국내산 농축산물을 구매한 영수증과 신분증을 시장 내 운영 중인 행사 부스에 제시하면 해당되는 금액을 온누리 상품권으로 즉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강진원 강진군수는 이번 환급 행사는 단순한 할인 이벤트를 넘어 지역경제와 농축산업의 선순환을 촉진, 국민의 장바구니 부담을 덜 수 있는 실속 있는 행사라며 강진군은 앞으로도 국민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책을 적극 유치하고 전통시장도 이용하면서 혜택도 받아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